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 들을 말씀은요, 문제가 아니라 말씀이 풀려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문제가 아니라 말씀이 풀려야 한다. 우리나라는요, 이사를 하면요 꼭 집들이라는 거를 합니다. 요즘에는 좀 많이 안 하는 것 같은데 옛날에는 꼭 집들이라는 거 했었죠. 집들이. 네, 저한테 말씀하시죠. 집들이를 할 때 빠지지 않는 선물이 있습니다. 뭘까요? 네, 휴지. 예, 휴지가 집들이 선물로 합니다. 또 세제도 꼭 집들이 선물에 들어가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왜 하필 집들이를 할 때 이사를 갔어요. 선물하는데 휴지하고 세제일까? 휴지는 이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인생의 문제가, 그 가정의 문제가 있잖아요. 휴지처럼 잘 풀리라는 거예요. 음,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세제는 뭘까요? 그렇죠. 예, 세제는 거품처럼 잘 일어나서 그 가정에 있는 묵은 때를 깨끗이 닦아내고 씻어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새로운 가정에서 새 출발을 하라고 하는 뜻으로 이 멋진 의미로 두 가지의 선물을 한다라고 합니다. 물론 저도 이런 선물을 합니다. 이런 의미로 하는 건 아니고요. 가성비가 좋아서 <laughs> 이런 선물을 합니다. 가성비. 최고로 좋은 선물이죠, 이거죠. 가성비. 재정에 여유가 있으면 저도 뭐 이런 선물 안 하고 다른 선물을 할 것 같아요. 왜냐면 복음 안에서 의미 있는 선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굳이 뭐, 뭐 휴지 풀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이런 고백을 한다라고 합니다. 새로운 집에 이사를 가서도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살수록 더 꼬이는 게 인생 같아요. 새로운 집에 갔는데 이제는 좀 더 좋아질 것 같은데, 문제가 사라졌을 것 같은데 여전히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인생은 날마다 먼지처럼 쌓이는 스트레스와 얽히고 설킨 문제들로 인해서 가득한 것이 인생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뭐에 집중합니까? 문제를 푸는 데만 집중합니다. 문제가 생겼어요. 이 문제 해결받는 것만 집중하는 겁니다. 문제를 없애면 우리는 생각합니다. 새 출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착각이라는 거예요. 인생은 여러분 문제를 풀었다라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또 생기는 거예요. 또 얽히는 게 인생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내용이 있어요. 다윗과 사울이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도망자이고요. 사울은 여전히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도망자인 다윗이 왕인 사울을 살려줍니다. 왕인 사울을 도망자가 품습니다. 그를 세워주려고 해요. 사울 왕은요, 자신의 실수를 그래서 이 다윗의 이야기를 듣고 깨달은 듯이 보입니다. 그런데 다윗에 대한 결벽증 같은 문제가 해결된 것 같처럼, 같은 것처럼 보이는데, 그러나 실제로는 사울을 보면 변화 없는 삶을 살더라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후에 계속, 계속 다윗의 생명을 쫓는 그러는 망하는 인생, 쫓는 인생으로 사울이 살게 되더라는 것이에요. 이 다윗과 사울을 나누는 인생을 나누는 그 차이가 뭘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문제를 집중하느냐 아니면 말씀에 집중했느냐 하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는 것 같으면 그러면 내 인생이 편안할 것 같은데 그러지 않다라는 거예요. 더 꼬이는 거죠. 어떤 문제가 풀렸다라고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풀릴 때 인생이 달라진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사울에게 이야기하는 이야기의 이 두 번째 후반부의 강조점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강조점은 이 다윗은 사람의 말을 듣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나는 사람의 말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습니다. 절호의 기회가, 찬스가 다윗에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절호의 기회 앞에서도 다윗은 사울을 향해서 칼을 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냥 사울의 옷자락만 베어버리고 끝냈어요. 사울에게 해를 끼치지 않습니다. 왜 그랬느냐? 다윗은 고백합니다. 나는 사람의 말을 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사무엘상 이십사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부터 십 절까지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아멘. 말씀 보니까 사울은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사람들의 말. 그래서 다윗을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라고 하는 소문을 들었어요. 그 소문에 귀를 기울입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했던 여인들의 노래에 귀를 기울입니다. 거기에 마음을 빼앗긴 거예요. 다윗은 여러분 그 말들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얼마나 유혹적인 것인지를 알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그래서 사울에게 뭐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걔네가 생각 없이 떠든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뭐 이렇게 신경 쓰고 마음을 뺏겨버렸냐라는 거죠. 그래서 곧바로 그 들었던 문제, 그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사, 다윗이 사울 자신을 공격하려고 한다, 죽이려고 한다 했다 그 얘기에 들어오면은 그 순간 그냥 뛰쳐나 나가는 거예요. 사울이 곧바로 반응하며 살아가는 인생, 문제를 그렇게 해서 제거하면 문제가 제거되어지고 삶이 편안할 것 같죠. 그래서 문제가 풀린 듯 보이는 것 같죠. 그래서 문제가 풀렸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외통수를 맞아서 어? 굴에서 똥 싸다가 자, 다윗 자신에게 죽을 뻔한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었지 않았습니까? 지금 다윗이 이야기하는 게 그거라는 거예요. 문제 풀면, 문제를 해결하면 그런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될 것 같죠? 천만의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다윗의 부하들도 말합니다. 다윗에게 뭐라고 했어요? 다윗이요, 지금이 기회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다윗에게, 당신에게 사울을 손에 붙여주셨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들의 얘기를 듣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더라는 거예요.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다. 여러분, 요즘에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이 많습니까? 이야기를 하는 걸 들으면 다들 굉장한 설득력 있게 정말 말을 잘합니다. 그래서 그럴듯해 보여요. 합리적으로 그 소리들이 들립니다. 세상의 소리 들으면 그렇다는 거예요. 가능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쉽게 너무나도 잘 듣는다라는 것이죠. 사람들 세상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집 안 사면 손해야. 그런 얘기하는. 지금 안 하면 다시는 이런 기회가 없어요. 그 사람하고 손절해야, 그 영양가도 되지도 않은 그 사람 손절해야 당신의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이런 얘기들 사람들 여러분 항상 얘기합니다. 지금이 기회야. 지금 결정해야 돼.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물질에 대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어떻게 가르쳐주고 있나요? 물질에 대해서 지금이 기회야. 그래서 일확천금을 벌어야 돼. 여러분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줍니까? 재산을 일확천금을 벌어서 어디다가 쌓아놓으려고요? 세상을 하나, 어, 하나님의 말씀은 재산을 세상에 쌓아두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죠? 어리석은 사람이고 그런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라고 가르쳐줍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어때요? 지금이 기회야. 지금 들어가서 지금 투자해서 일확천금 벌고, 그죠? 그거 어떻게 하려고요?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세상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하늘에 어떻게 쌓아둬요? 하나님 주신 그 은혜, 하나님 주신 그 재물, 그 축복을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하늘에 쌓아둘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더, 더 복을 주신다는, 그럼 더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늘의 재물을 쌓아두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십시오. 성경 어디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나랑 맞지 않는 사람과 손절해야, 배제시켜야 행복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 잘 될 수 있다라고 어디 쓰여 있습니까? 성경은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그런 얘기 들으면 어, 맞는 것 같거든. 나는 되게 소중한데 그 사람 때문에 나는 되게 힘들어 보이는 것 같고 되게 고통받는 것 같고, 아이고 손절해야겠다. 가끔 여러분 목사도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어요. 근데 말씀을 다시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말씀에 정말 그런 말씀이 있는가? 그래서 힘들어도 다시 turn back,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힘들어도 다시 그 손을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런가 보다 아무 생각 없으니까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생각하고 하니까 되게 합리적이거든. 되게 맞는 것 같거든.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어떤 목사인 줄 압니까? 사람의 말이 아니라 오늘 이, 이 말씀에 나온 것처럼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려고 하는, 따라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싶은 목사입니다. 그런 사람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은 목사가 바로 저예요. 저도 우리 신앙교회가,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얘기에 귀 기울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끊임없이 비춰보고 기준을 한번 비교해보고 맞나 안 맞나 상고해봐서 말씀이면 곧 순종이라 따라가는 그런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 사람의 말, 세상의 이야기가 여러분 아무리 그럴듯해 보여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유혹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빙자해서 하나님 말씀을 빙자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도 그건 유혹이라는 거예요. 유혹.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유혹. 하나님 말씀이 있는지 없는지를 항상 찾아보고 체크해 보십시오. 몇 년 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보통의 사람들 어떻게 지냈냐면 그동안 잘 지냈어요. 보통의 사람들 자신이 생각할 때 난 그냥 그럭저럭 잘 지내고 있었어. 이 정도면 괜찮게 지내는 거 아니야? 난 잘 지내고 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갑자기 주변에서 어떤 얘기가 들립니까? 빚내서 집 사는데 집값이 두 배 뛰었다고. 몇 년 전 얘기예요. 그죠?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죠? 영끌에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주식에 투자를 했는데 샀었는데 주식이 올라서 갑자기 부자 되었다는 얘기를 직장인들이 계속 듣고 있었어요. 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순간 나는 어떻게 됐다고요? 벼락거지가 됐다. 그런 사람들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죠? 그냥 어느 순간 벼락 부자가 된 사람들 보면서 난 벼락 거지가 된 거예요. 난 잘 살고 있거든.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이 살고 있었거든. 거지가 된 거예요. 왜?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순간 그렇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이야기 듣고 어? 상대적 박탈감이 생겼잖아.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들처럼 빚내서 주식 투자합니다. 영끌해가지고 뭐예요? 부동산, 집 삽니다. 나중에 그렇게 사람들 말 듣고 들어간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모두 벼락거지가 아니라 진짜 거지가 된 사람이 많습니다. 폭락하고, 그죠? 지금 집값 뚝뚝뚝뚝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래도, 그죠? 물론 예전보다 많이 올라갔지만 그렇게 해서 빚더미에 오른 사람들, 이게 여러분 나라적으로 문제 있어서 나라적으로 뭐 청년들 뭐 빚 탕감해주다 뭐 그런 얘기 있지 않았습니까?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런 일이 왜 일어납니까? 사람 얘기 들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제가 항상 바라는 거, 그 가운데 제발 좀 그리스도인들이 없, 없기를 바라는 거예요. 교회에 속한 사람들, 관계 있는 사람들은 없기를 바라는 거예요. 다윗이 엔게디 동굴에서 부하들의 말을 들었으면 어떻게 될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부하들의 말을 들었어요, 다윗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사울의 옷자락이 아니라 진짜 사울을 목을 뱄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다윗 왕은 여러분 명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과거나 현재나 미래까지 이스라엘에서 다윗 왕은 최고의 왕입니다. 그죠? 다윗 왕으로서 명성 다 떨어지는 거예요. 다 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명성이 어디 있습니까? 그저 그렇고 그런 인간이지. 그죠? 열받으면 똑같이 복수하고 그런 추악한 인간일 뿐이었, 뿐이었다라는 거예요. 예? 아울러서 여러분 다윗, 이 사울은요, 사울 왕은 베냐민 집안의, 집안의 사람입니다. 베냐민 집안은요 굉장히 이 야곱이 축복을 할 때 이리와 같아요. 이리 물어뜯는데 아주 귀, 귀재들입니다. 소수이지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은 아니지만 사람들을 괴롭히는데 아주 도 같은 사람들이에요. 사울의 집안인 베냐민과의 지파와의 갈등으로 인해서 여러분 통일 왕국을 했다 하더라도 끊임없이 내전으로 아주 고통스러웠을걸요. 그죠? 왕의 기간, 우린 성경 공부하니까 알잖아요. 사, 사울과 다윗과 솔로몬은 몇 년? 사십 년, 사 년이 아니라 사십 년. 사십 년간 통치를 합니다. 사십 년간 통치할 수 있었을까요? 막 내란 일어나고 막 명성 다 떨어지고 중간에 아마 탄핵당해서 하야했을 걸. <laughs> 탄핵 있었으면, 그죠? 여러분 사람 말에 쉽게 흔들려서 살아가잖아요. 결국 더 큰 문제에 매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다윗이 성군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말씀을 붙들었기 때문이에요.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는 장면 나오죠. 선악과 확 먹고, 그죠? 애플 먹고 타락해 버렸더라고요. 하와는 하나님 말씀 들었어요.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들었어요. 남편을 통해서 들었, 전에 들었다고. 누구 말을 따, 따릅니까? 네, 뱀의 얘기를 따릅니다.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선악과 따먹어가지고 확 따먹었어요. 시초가 된 거야. 시작이 된 거야. 아담은요, 누구 얘기 듣습니까? 하와 이야기 들었어요. 그래서 선악과 먹기로 본인이 결정했긴 했지만 하와 이야기 듣고 난 다음에 결정한 거예요. 근데 결론적으로 보십시오. 결론적으로 아담은 누구 얘기 들었습니까? 뱀으로 위장한 사탄의 말을 들은 거 아닙니까? 사람 얘기 들으면, 그래서 여러분 이 생각해 보세요. 아담은 억울하잖아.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이 만드신 하와 이야기 듣고 난 다음에 죄를 지은 거예요. 억울하잖아요. 그죠? 근데 억울하지 않아요. 하나님 그렇다고 해서 봐주지 않았습니다. 왜? 결국에는 본질은 뭐야? 사람의 이야기를 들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사탄 얘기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사람 이야기 듣는 거, 여러분 그거 하나님 앞에 죄입니다. 항상 기도해야 돼요. 항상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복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사람 얘기 들으면 이런다는 거예요.
심각한 얘기죠. 마귀는 오늘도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아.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뭐 해야 된다고요? 말씀으로 체크해 봐야 한다고. 말씀에 보니까 그러면 안 된다라고 하면 그 말을 들어야, 안, 들어야 된다, 안 들어야 된다? 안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처럼 다양화된 사회 속에서, 존중하는 사회 속에서, 어? 너는 남자, 나는 여자. 아니지, 너는 여자, 나는 남자. 그리고 나는 중성. 오늘은 남자, 오늘은 여자. 인정해줘. 그럴 수 있잖아. 성경에 뭐라 했어요? 안 돼요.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는 외에는 만들지 않으셨어요. 그럼 안 된다라고 얘기해야 돼. 근데 대학 가니까 막 어휴 이게 그럴듯하고 걔는 뭐 태어나면서부터 그런 성 정체성이 막 헷갈리고 공감되어지고 막 안 된다라는 거예요. 공감 무슨 개뿔 공감 안 되는 거예요. 사람 말에 세상 말에 넘어가면 어디로 간다고요? 나는 나도 모르게 죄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적으로 막 타락하고 막 지저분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씀 없는 사람의 말은 여러분 유혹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말씀 없는 사람의 말은 유혹입니다. 그럴듯해 보여도 결국 내 인생을 꼬이게 만드는 거예요. 다윗은 사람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잘 풀린, 잘 풀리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까? 그 인생 살려면 사람 말 듣지 말고 여러분 사람 말 듣고 문제를 풀려고 하지 하면 안 됩니다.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문제를 풀어내갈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를 내어놔야 돼요. 그래서 다윗이 두 번째로 강조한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들으라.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에게 말합니다. 왕이 쫓는 자는 죽은 개와 같습니다. 왕이 쫓는 자는 벼룩과 같이 존재감이 없는 그런 다윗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것이라는 얘기하는 거죠. 그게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다시 십사 절 십오 절. 십사, 십오 절 시작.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은 사울에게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묻고 있는 거예요. 왜 사람들 말만 듣고 죽은 개와 같은 벼룩과 같이 의미 없는 다윗 쫓으며 살아가십니까? 어? 다윗이 얘기했잖아요. 나는 사울을 당시에 죽일 수 있었지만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나는 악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나에겐 범죄한 게 없습니다. 악은 악인은 악에서부터 나옵니다라고 얘기하죠. 나는 깨끗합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악이 없기 때문에 범죄함이 없는 자를 쫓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입니다. 그 얘기하는 거죠. 예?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제는 사울 왕이요, 당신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당신의 판단을 믿지 마시고 당신이 들었던 얘기에 확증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이 여러분 다윗의 말 듣습니까? 언뜻 보면 예? 그 뒤에 부분이죠. 예. 십육 절 이후 예? 보면은 사울이 다윗의 말을 듣는 것 같아요. 깨달은 것 같아요. 그죠? 그러나 실상은 그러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책이든 책의 내용을 딱 보려면 여러분 어디를 보면 보면 아는지 아세요? 우선 맨 앞에, 그죠? 서론을 보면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왜? 서론과 결론이 통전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이에요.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내용은. 예. 그렇게 보면 실수입니다. 너무 바빠, 정신없어. 그러면 책을 챕터 일 보고 맨 마지막 챕터 보면 돼. 그러면 좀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고 이해가 될 수 있어요. 사울이 다윗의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어떤 반응이 있었는가? 앞에 부분과 뒤에 부분 보면은 그 사람의 내면의 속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로 나타난 반응, 그것이 세상적이었다라는 거예요. 예? 첫 번째로 주목한 게 뭡니까? 네가 진짜로 나를 죽이지 않았구나. 사실에 주목합니다. 사실, 그냥 사실, 그냥 팩트, 사실, 세상 것. 예? 마지막 역시도 뭡니까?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어? 자기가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세울 거 알겠다. 진짜 아는 거 아니죠. 진짜 알았으면 다음에 또, 또 쫓거든. 쫓지 말아야 돼요. 근데 또 쫓아. 진짜로 안 게 아니라고. 근데 말로만 그러는 거죠. 미안하니까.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네가 왕이 되었을 때 내 후손 좀 살려줘. 내 후손. 그리고 내 이름 좀 떨어지, 내 명성 떨어지지 않게 내 이름 좀 지켜줘. 그게 마지막 고백이에요. 얼마나 세상적입니까? 다, 이 다윗과 다르게 사울은요, 눈에 보여지는 것에만 집중했던 사람이에요. 끝까지. 그러니 하나님 말씀이 이 사울의 마음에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는 거죠. 결국 사울은 이후에 아까 얘기했죠. 사람들의 말을 듣고 또다시 이, 이 이십사, 이십육 장에 가면 또 다윗을 쫓아가요. 사울은 사람들의 얘기를 또 듣고 또 쫓아간다. 사울은 사람 말만 듣습니다. 사람 말, 사람 말 듣고, 팩트가 중요하니까 사람 말만 듣고 문제만 바라보면서 칼을 뽑았던 사람이에요. 반대로 다윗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는 바라보면은 칼을 뺐던 거를 거둔 사람입니다. 이 차이가 다윗과 사울의 인생의 방향을 갈라버렸다는 거예요.
문제 해결에 집중하는 사람, 문제 해결만을 바라보면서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여러분 특징이 있습니다. 자기 확신이 강합니다. 자기 확신. 왜냐하면 자신의 판단이 확신하지 않으면, 확신하지 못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죠? 아무래도 내 판단을 확신하지 못해. 그러면 결정에 있어서 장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중국집 가요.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확신이 안 서. 판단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주문이 안 들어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사울의 문제점이 뭡니까? 이 자기 확신에 빠져 있었다는 거예요. 너무 자기 확신이 있었어요. 다윗이 나를 해하려 한다. 그런데 그건 사실이 아니었어요. 그죠? 다윗이 나를 해하려 한다는 건 사실이 아니었다고. 그래서 다윗은 말합니다. 그것은 틀린 판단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판단은 사울 당신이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뭡니까? 하나님은 판단하시는 분이라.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이 판단하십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지금 탄핵의 국면에 있을 때 여러분 끊임없이 제가 얘기했던 게 뭡니까? 우리는 판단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내 판단이 아니라 뭐 빨강색이 옳으네, 파란색이 옳으네. 정말 옳아요? 확신해? 주님만 옳은 거예요. 주님이 당신의 계획에 따라서 이끌어 가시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시끄러웠던 게 그래도 좀 더 지금 점차적으로 잠잠해지지 않습니까? 뭐 잠잠해질 수밖에 없죠. 지금 미국에서 지금 우리나라 막 흔들고 있는데 지금 탄핵이고 뭐고 지금, 그죠? 어쨌든 탄핵은 끝났고, 그죠? 이게 이게 인간이라고요, 여러분. 그때는 막 큰일 날 것 같고 막 나라가 뒤집어질 것 같고 탄핵하면 어떻게 할... 그게 인간이에요. 주님이 탈탈 털면 금세 끌어, 끌어올랐던 것들이 다 여러분 다 가라앉게 되는 거예요. 주님만이 옳으십니다. 하나님 믿으십시오, 여러분. 사울은 지금이 판단해야 할 때라고 생각했어요. 믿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믿지 않았죠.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판단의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차이를 아십니까? 사울은 지금 내가 판단한 때가 하나님 때라고 생각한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때가 내가 판단할 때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사울에게 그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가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판단하시기 전에 내가 먼저 판단하는 게 문제 아닙니까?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고 우리에게 또 말씀해 주세요. 때로는, 그죠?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때로는 깨닫게 하시고 꿈으로도 보여주시고. 그래도 우리가 말 듣습니까? 그래도 말을 안 듣는 게 우리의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은 무조건 내가 옳다. 우리 지금 그렇게 그런 걸 지금 봐왔잖아요. 우리는 무조건 이게 맞아. 내가 맞아. 옳아. 저 사람은 틀렸어. 우리 지금 사회 속에서 많이 봤잖아요.
그래서 결과를 조작해서라도 억지를 부려서라도 문제를 내 방식으로 풀려고 한다는 거예요. 뭔가 안 맞아, 뭔가 안 풀려. 그래도 무조건 내가 맞아. 내가 결정한 게 맞아. 그래서 조작하잖아. 억지를 부리잖아요. 무리수 두고. 그러면서 자신만이 해결책이라고 해요. 그때 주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야, 너도 좀 내 말 좀 들어라. 어? 판단자는 나야. 내 말 좀 들어라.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핍박자 사울 얘기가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려고 돌아다녔어요. 그죠? 왜? 스스로 옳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옳았어요. 근데 옳았습니까? 옳지 않았어요. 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시죠. 다메섹으로 막 사람들 지나가는 그 도상에서, 길 위에서 사람들 잡으려고 예루살렘에 끌고 오려고 거기서 예수님이 빛 가운데서 만나주시죠. 그리고 말씀을 주십니다. 사울이 정확하게 들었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누구십니까? 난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미 죽었거든. 죽은 분이 다시 빛으로 나타나셔서 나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 듣고는 여러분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핍박자 사울이 복음전도자 바울로 그 자리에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인생이 바뀝니다. 아멘이십니까? 말씀을 끊임없이 들어야 돼. 끊임없이. 끊임없이. 내 판단을 하지 못하게. 그래서 끊임없이 예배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끊임없이 금식하고, 그죠? 나를 비워내야 되는 거예요. 사울은 지금 사람들의 말을 듣고 다윗을 쫓고 있었지만 진짜 들어야 했던 것은 사람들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의 말 혹은 나의 생각, 나의 판단, 나의 어떤 느끼는 억울함 다 세상의 소리일 뿐입니다. 인생을 바꾸는 건 그런 소리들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직 말씀이 우리의 삶을 바꿔 나가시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여는 거예요. 아니, 주님이 열어주시죠. 천만의 말씀, 여러분. 우리 마음에 준비가 있어야 된다고. 예배할 때 여러분 준비 없이 오잖아요. 귀가 여러분 안 들립니다. 열리질 않아. 내 마음에 준비가 있어야 된다고. 어? 어떤 목사님은 그러시더라고. 부흥이 뭐 부흥은 하나님 주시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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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는 뭐 물론 하나님 주시면 우리가 부흥이 되죠. 근데 우리 우리의 준비가 되어지지 않잖아요. 우리 그릇이 깨끗하지 않잖아요. 하나님 절대 부흥 주시지 않습니다. 거기에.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는 준비를 해야지. 준비. 귀를 열어야 돼요. 문제가 있을 때 내가 물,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고 말씀으로 인해서 문제가 풀리도록 해야 합니다. 내 인생에 말씀이 풀릴 때, 내 인생에도 내 인생에서 말씀이 막 풀려나갈 때 얽혀진 인생의 문제가 풀려지고요. 꼬인 마음도 풀려지게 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오늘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두 가지 말씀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문제의 해결보다 우린 맨날 거기에 집중하잖아. 문제가 이 문제가 해결되면 행복할 것 같고, 이 문제의 산을 넘으면 기뻐할 것 같고, 삶이 편안할 것 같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윗은 여러분 문제를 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사람의 말 듣고 문제를 키웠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문제를 맡겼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다윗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왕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를 풀려 하지 말고 말씀을 붙들려고 노력하십시오. 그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을 결정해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따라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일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하나님 일해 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바라보면서 날마다 전진해 나아가는 우리 말씀의 사람들이 되기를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